역동과 감동 하나은행 K리그2 38라운드 수원 삼성 블루윙즈의 최종전입니다. 수원 삼성과 안산 그리너스의 맞대결, 오늘 용인 미르스타디움에서 서영욱 해설위원과 함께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수원 삼성입니다. 양형모 골키퍼입니다. 백프라인 이기제, 한호강, 조윤성, 이시영. 미드필더 3명에는 강현묵, 홍원진, 피터. 최전방 3톱 파울리뇨, 김현, 박승수가 선발로 출격합니다.
네, 일정이 빡빡하지만 골키퍼, 포백 그리고 수비형 미드필더까지 6명은 계속 3경기 연속 같은 라인업이고요. 자, 지난번 경남전 승리 이후에 공격 쪽에 3명을 바꿨습니다. 손석용, 이규동, 뮬리치가 빠지고 박승수, 김현 그리고 피터가 선발에 들어왔습니다.
원정팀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이승빈 골키퍼입니다. 백 쓰리 김정호, 김영남, 장유섭. 그 앞에는 이택근, 이지훈, 최한솔 복귀했습니다. 김재성. 최전방에는 양세영, 김도윤, 김우빈입니다.
자, 지난 경기 이어서 이제 두 명의 변화를 좀 주고 있습니다. 안산 같은 경우에도 사실 선수층이 두껍지 않기 때문에 쓸 수 있는 가용 자원이 많지는 않은데요. 이관호 감독이 최정예 라인업 구성을 했고 일단 무엇보다 최한솔 선수가 선발에 복귀한 것이 가장 든든합니다.
자, 수원 삼성의 정규리그 최종전 만나보겠습니다. 화면 왼쪽이 수원 삼성, 화면 오른쪽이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김상준 선수가 수원의 생명선을 다시 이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오른쪽으로 올라가는 수원 삼성 살짝 찍어줬습니다. 파울리뇨, 파울리뇨!
오, 네.
오프사이드가 선언되었습니다.
자, 하지만 지금은 이승민 골키퍼의 일단 선방 돋보였고요.
예.
최근에는 일단 옵사이드가 부심이 발견을 해도 좀 바로 들질 않고 일단 플레이를 진행을 하기 때문에.
하프라인 빠르게 올라갑니다. 이지훈의 드리블. 그리고 왼쪽으로 이택근 따돌립니다. 이택근입니다. 이택근 시저스 이택근 밀고 들어가요. 반대쪽 양형모를 지나갑니다.
아우, 네.
일단 침착하게 걷어내고 있는 이기제고요. 이택근 선수는 상대가 잡아당겼다라고 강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죠. 박스 안에 접촉이 있었는데 일단 그대로 진행이 됐고 김우빈 선수에게 연결이 됐습니다만 자, 일단 코너킥으로 갑니다.
예. 다시 조윤석 뒷공간 파울리뉴를 바라봤습니다. 떨어뜨려 놓습니다. 벌색가 무너졌고요. 일어납니다. 강현묵의 크로스, 김현 뒤쪽에 박승수. 자, 그리고 파울리뇨 위치가 오프사이드였습니다.
네. 자, 패스 들어가는 타이밍이 살짝 좀 늦었죠.
예.
오늘 파울리뉴의 움직임은 상당히 좀 활발한데 자, 이걸 좀 뒷받침이 안 되고 있습니다.
조윤성
자, 오늘 많이 올라옵니다.
원터치 연결 강현묵입니다. 강현묵 풀어주고 피터 넣어줍니다. 안쪽에서의 넘어진 이경아, 주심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
자, 페널티킥 선언은 안 됐지만 오늘 강현묵 선수가 심상치 않습니다. 움직임이 상당히 날카로워요.
자, 강현묵과 피터의 원투. 자, 이 수많은 홈팬들 앞에서 과연 수원이 일단 원하는 승점까지 획득할 수 있을지 아니면은 한때 이 팬들을 등에 업었던 이관우 감독이 오늘은 수원에게 고춧가루를 뿌릴지.
네.
김우빈 등지면서 빠져나갑니다. 김우빈 그리고 왼쪽입니다. 최한솔 뒷공간으로 김우빈이에요.
김우빈이에요. 김우빈이에요.
김우빈, 아하, 양형모 정면입니다.
네.
이태근 앞쪽에서 누르는 강현묵입니다. 이시영이 끌었습니다. 이시영 뚫고 올라옵니다. 이시영 저돌적이에요.
열렸어요.
이시영 cutback 뒤에서 박승수.
야.
아! 이 첫 번째 유효슛 바운드를 정확히 맞추지 못했습니다.
네. 자, 이게 오히려 약간 시간차 공격처럼 되면서 이승민 골키퍼가 놀랬어요. <laughs> 네.
네,
상당히 이시영 선수의 돌파가 돋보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두 명, 세 명을 따돌리고 이시영이 단독 크로스 찬스를 만들었고요. 자, 왼쪽 이기재 올라갑니다. 이기재 안쪽 바라보고 높게 올려줍니다. 김현 겨냥합니다.
오, 네.
이승민 키를 지나갔습니다. 어우, 피터의 발이 높았다는 판정입니다.
자, 변성환 감독 그좀 억울하다는 반응이고요.
예.
시야 밖에 있던 자, 이지현 선수의 쇄도가 옐로카드까지 나옵니다.
카드까지 나오네요. 여기서 이제 말씀해 주신 것처럼 피터는 이준 선수의 이 쇄도를 못 봤거든요.
네.
변성환 감독은 바로 대기심에게 좀 강하게 어필하고 있습니다. 양세현의 왼발 코너킥, 양형모 펀치, 세컨 볼 이태근 그대로 때립니다.
어우, 네.
낮게. 그리고 왼발 빗 맞았습니다. 자, 이번에 앞쪽으로 다시 한번 왼발.
오!
와, 양형모!
야!
희망을 지켜주는 양형모입니다.
자, 그 사이에 또 김포가 한 골을 좀 넣었네요. 네, 그러면서 김포도 53점 현재로서는 상당히 좀 뭐 순위 경쟁이 실시간으로 아주 뭐 치열합니다.
오, 네, 그렇습니다. 이기재 왼발 올라갑니다.
오, 네.
헤더! 골킥입니다.
자, 박스 안쪽에 많은 선수를 투입하진 않았습니다만 그래도 머리에 맞추면서 슈팅까지는 만들어봤고요.
네, 박승수의 크로스 피터 쪽으로 길었습니다.
아, 네.
그러니까 교체를 통해서 최근에 승점을 벌어왔던 변성환 감독인데 오늘은 정말 중요한 마지막 경기이기 때문에 그 어떤 때보다 변화의 시점이 좀 빨라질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양팀의 전반전 끝났습니다. 자, 양팀의 남은 45분 후반전 만나보겠습니다. 오른쪽이 수원 삼성, 왼쪽이 안산 그리너스입니다.
수원의 어떤 조급한 마음을 좀 더 활용을 할 수 있는 그런 흐름으로 가고 있어요.
예, 자, 앞쪽 올라갑니다. 뒤로 굴절되면서 빠져나갑니다.
오, 네.
강현묵이에요. 강현묵이 드리블, 강현묵입니다. 강현 반대쪽으로 일단 파울을 쫓아갑니다. 마지막 터치, 코너킥, 코너킥.
자, 이태근 선수가 일단 커버를 잘해줬고 지금은 약간 이게 볼 처리가 좀 운이 따르지 않았던 안산입니다.
네,
이게 수원의 빠른 속공으로 전개가 됐고요.
그렇습니다. 자, 그 역습의 시발점에는 강현묵이 있었습니다.
네.
이기제 접어놓고 다시 왼발을 붙입니다. 헤더! 이승빈. 파울리뉴 끌었습니다.
오, 끌었어요, 끌었어요.
파울리뉴 오른쪽으로 측면에서 낮게!
왔어요. 아!
아! 왼쪽으로 치우쳤습니다. 머리를 감싸주는 수원의 팬들입니다.
자, 박승수 선수를 안쪽으로 밀어넣은 후반전의 변화가 조금씩 힘을 발휘하기 시작합니다.
안산의 빌드업 미스를 끌어냈던 파울리뉴, 그리고 김현 크로스 마무리는 박승수.
네.
출발합니다. 김영남 낮게 골!
들어갔어요.
안산의 캡틴 김영남 선수입니다.
야, 수원에게 아주 필살의 일격을 가하고 있습니다.
오늘 경기 선제골, 이관우 감독에게 기분 좋은 득점을 선물하는 김영남 선수입니다.
네. 아, 이관우 감독이 환호까지는 하진 않네요.
예,
자, 일단 안산이 후반 10분 만에 앞서갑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벤치에서는 교체 타이밍을 좀 빠르게 가져갈 수도 있겠습니다.
예, 양세형의 코너킥 이번에 좀 더 깊숙하게. 자, 수원이 끌어냈습니다. 빠르게 밀어줍니다. 파울리뇨 공격수 빠르게 올라가야 되는 수원입니다. 파울리뇨 지켜내고 반대쪽으로 열어줍니다. 김현 원터치 박승수에게. 박승수입니다. 잡았습니다. 박승수 반대쪽으로 높게 안쪽 헤더! 이승빈. 일단 강현묵 선수가 빠지고요. 그리고 박승수도 빠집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지훈 그리고 최한솔 쪽으로 자 끌어내고 있는 수원입니다. 커트 통했습니다. 뮬리치, 파울리뇨 먼 걸 쏩니다.
자, 충분히 조준할 수 있는 위치였고요. 박스 안쪽에서 볼터치를 안산이 웬만하면 허용을 안 하기 때문에 외곽에서 한번 슈팅을 시도해봤습니다.
네, 이시영 안쪽을 바라봅니다. 역시나 김현 쪽이에요. 헤더 떨어뜨리면 세컨 볼 왼발 골!
들어갔어요! 들어갔어요!
배서준의 왼발, 배서준의 왼발. 경기 다시 시작입니다.
야, 변성환 감독의 용병술 다시 한번 적중합니다.
변성환 감독과 배서준과 수원 삼성은 높은 곳을 원하고 있습니다.
네, 대전에서 임대로 합류한 배서준 선수 또 한 번 수원에게 희망을 줍니다.
네, 임대 와서 자신의 시즌 첫 골, 정말 중요한 경기에서 첫 골을 선물하는 배서준 선수입니다.
아, 그렇습니다. 31라운드 성남전 때도 이기제의 극장골을 도왔었는데 이번엔 본인이 멋진 골을 넣었고요. 프로 데뷔골입니다.
예, 그렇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우빈 선수가 톱으로 올라가고 박준배, 김진현 선수가 지원하는 형태로 공격 구성이 되겠습니다.
네, 수원이 일단 동점골까지 만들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분위기를 일단 확 뒤집어는 놨는데, 자, 여기서 쐐기골이 나올 수 있을지.
파울리뉴 헤더 골!
자, 들어갔어요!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조윤서 역전, 역전 블루윙즈의 날개입니다.
자, 아주 극적인 역전골 코너킥에서 만들어내는 수원 삼성입니다.
수원의 시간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푸른 날개도 꺾이지 않습니다.
자, 동점골이 터진 지 5분 만에 역전까지 도달합니다.
전방으로 붙여넣습니다. 파울리뇨, 파울리뇨 돌아나는 뮬리치, 안쪽에서 몸싸움.
자, 지금 파울리뉴 선수에게
지금 찍었는데요.
지금은 그런가요?
예, 찍었네요.
네, 그렇군요.
자, 이 장면에서
박스 바깥쪽에서 일단 접촉이 시작이 됐었거든요.
예, 최승환 주심은
자, 이거는 VAR을 네, 따라 바뀔 수도 있겠습니다.
그렇습니다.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제 파울리뇨가 넘어진 위치 아니면은 애초에 넘어진 장면이 반칙이냐 반칙이 아니냐.
네.
On-field review 프리킥이네요.
네.
뮬리치, 뮬리치, 아하, 많이 뜹니다.
네.
이기재, 뮬리치 출발합니다. 뒷공간 뮬리치, 뮬리치 컨트롤이 됩니다.
어우. 치웠어요, 치웠어요.
오! 자, 장윤섭 선수 태클에 걸렸습니다. 장윤섭 옐로카드. 최승환 주심의 on-field review입니다.
아우, 이거는 네.
오!
어우.
장윤섭 선수를 부릅니다. 노란색 카드가 아니었고요. 뒷주머니로 손이 갑니다. 레드 카드입니다.
상당히 충격적인 태클이었기 때문에 자, 일단 뮬리치 선수 큰 부상이 아니길 바랍니다.
그렇죠. 오른쪽 김재성 뒤로 붙죠.
오!
자, 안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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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대로 갑니다.
자, 여기서 그렇습니다.
그대로 갑니다. 자, 잠깐 들어봤고 일단 지금은 안산의 벤치 쪽으로 가네요.
지금 벤치 쪽으로 가는 겁니다. 네. 뭔가 불필요한 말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아, 지금은 이준희 골키퍼에게 카드가 나오는데요.
네.
이준희 골키퍼 레드 카드고요. 지금 이관우 감독도 자, 보러 갑니다. On-field review. 자, 이기재 맞고 굴절된 이 볼을 따내기 위해서 강수일이 들어가는 장면인데요.
네.
아무것도 아니란 얘기입니다. 스로인으로 갑니다.
네.
조윤성이 웃습니다. 조윤성이 웃습니다. 경기 끝났습니다. 환희와 위기의 반복이 이어진 푸른 날개 2024년 새로운 사람과 설렘을 느낄 틈도 없이 부지런히 날개짓을 했던 시간, 수원은 빅버드를 넘어 미래를 기회의 땅으로 만들며 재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현 선수 오늘 승리 굉장히 중요한 승리의 마지막 결승골을 기록했습니다. 오늘 승리 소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뭐 먼저 실점해가지고 좀 어려웠지만 그래도 끝까지 저희가 해가지고 역전승 할 수 있어서 일단 기쁜 것 같습니다.
이 얘기를 안 할 수 없을 것 같은데요.
네.
마지막에 그 VAR을 봐야 됐던 상황이 있었습니다.
네네네.
심정이 어떻습니까?
아, 진짜 최근에 있었던 일 중에 제일 떨렸던 것 같습니다. 진짜.
<laughs> 오늘 사실 이제 전반전에는 수원이 원하는 방향대로 안 흘러간 것 같습니다. 하프타임 때 조금 감독님들과 선수들이 어떤 얘기를 주고받았는지 궁금하거든요.
아, 뭐 일단 저희는 무조건 이기고 봐야 되는 상황이어서 좀 급했던 건 사실이지만 뭐 감독님께서 일단 뭐 한 골만 넣으면 이기는 거니까 최대한 뭐 급하지 않고 천천히 이제 하다 보면은 저희가 꼭 이길 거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제 다음 주까지 좀 시간이 뭐랄까요? 좀 애매하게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이게 다음 경기를 준비하는 시간일 수 있고 그렇지 않은 시간일 수 있는데 지금 선수단 분위기라든가 또 조현성 선수 개인의 어떤 마음가짐은 어떤가요?
일단 뭐 저희는 마지막까지 일단 최선을 다해서 뭐 승점 가져왔고 뭐 그 다음에 벌어지는 일들은 뭐 저희도 최대한 기도하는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네. 최선을 다했기 때문에 끝까지.
네, 미르 스타디움으로 오고 나서 승률이 상당히 좀 좋아졌고요. 더불어서 이 수비 라인들의 안정감도 많이 좀 더해진 것 같은데 이 홈에서의 좀 하반기는 좀 보실 때 어떠셨나요?
아, 일단 뭐 저희가 빅버드에서 원래 경기를 했었는데 뭐 미르 스타디움으로 옮겨온 건데 이제 그런데도 불구하고 팬분들이 워낙 많이 찾아와 주셔서 응원을 해주셔서 뭐 저희가 그게 하반기에 좀 더 잘할 수 있는 원동력이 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도 한 시즌 정규리그는 좀 마치는 시기니까요. 올 시즌에 가장 좀 개인적으로 선수로서 발전하는데 많은 도움을 줬던 분이 있다면 뭐 동료 선수가 됐던 뭐 누가 됐던 한번 언급 한번 해주시죠.
뭐 다 언급하고 싶은데 솔직히 뭐 시즌 처음에 시작할 때 솔직히 염기훈 감독님부터 그 코칭 스태프분들 그리고 지금 변성환 감독님 코칭 스태프분들 저에게 워낙 많은 도움을 주셨고 뭐 제가 발전하는데 다 큰 도움을 주신 분들이어서 너무 일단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네.
네, 올해 이제 수원 삼성의 유니폼을 입고 이렇게 한 시즌을 다 마감하게 됐습니다. 본인에게 이제 가장 많은 응원을 보내준 오른쪽에 보이시는 프렌트 트리콜로 팬들에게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뭐 저희가 중간에 솔직히 뭐 성적이 좀 안 좋았던 부분도 있었고 뭐 그런데도 불구하고 저희 끝까지 응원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뭐 너무 감사했던 것 같아요. 뭐 저희가 못했을 때도 항상 응원해 주시고 잘했을 때도 응원해 주시고 너무 큰 힘이 됐던 것 같습니다. 경기하는데.
네, 한 시즌 정말 고생하셨고요. 이제 앞으로도 계속해서 좋은 일 있길, 좋은 경우의 수가 또 있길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